자, 네이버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1등 주식 파트너 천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네이버의 주봉 차트입니다. 자, 주봉 차트를 보시면요. 자, 네이버는 이 구간에서 약 3년 동안 매집을 했습니다. 자, 현재 우리 주주님들께서 3년이나 매집을 했는데 왜 이렇게 안 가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네이버 주가는 2026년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명확한 근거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주가에서 중요한 것은 이동평균선의 정배열입니다. 자, 이 정배열이 완성이 되었을 때는 주가는 폭등할 수 있는 조건이 형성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현재 이 파란색 이동평균선을 주목해 보시면 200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주봉이기 때문에 자, 주봉에서 정배열이 되었다는 것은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시그널입니다. 자, 현재 5일선을 돌파해 주면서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다음 주부터는 우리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조건이 완성이 되었다는 겁니다. 또한 현재 60일 이동평균선이 121선과 200일선을 골든 크로스하는 모습까지 나와줬기 때문에 자, 이제는 상승은 불가피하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따라서 네이버 주주님들께서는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이제부터는 엉덩이를 딱 붙들어 매고 상승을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일봉에서도 상승할 수 있는 패턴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 추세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세 번 만에 이탈을 했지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추세 위로 캔들이 다시 안착이 된다면 다시 한번 주가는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 자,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가에서는 페이크 아웃이라는 주도 세력들의 패턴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엇이냐. 자, 보시면은 주가가 상승으로 가는 척 하다가 이 추세를 이탈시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똑같죠. 자, 상승으로 가다가 이탈을 시키지만 이 구간에서 주도 세력들이 물량을 전부 다 싹쓸이합니다. 개인들의 손절을 유도하면서 말이죠. 자, 현재 우리 네이버 주가 어떻습니까? 지금 똑같은 페이크 아웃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명확한 추세선이 있는데 이 추세를 완벽하게 이탈을 시켰죠. 자, 하지만 이탈시키면서 이 구간에서 개인들의 손절 물량을 전부 다 받아먹으면서 다시 한번 추세 위로 올린다는 것은 주가를 다시 한번 크게 올릴 거라는 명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제부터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상승을 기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명확한 근거, 두 번째 근거는 자, 보시면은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물대가 자, 여기랑 여기가 정말 중요한 매물대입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면은 기가 막히게 이 매물대에서 한번 터치하고 그대로 상승을 올려버리죠. 자, 여기서 일륜적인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은 자, 여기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이 캔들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이 캔들의 시가 자리가 바로 주도 세력들의 평단가이기 때문입니다. 즉 한마디로 이 구간에서 돈을 굉장히 많이 썼기 때문에 세력들은 더 이상 주가를 이탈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과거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이 캔들 보이시죠? 이 캔들의 시가는 절대로 깨지 않습니다. 왜냐? 세력들의 평단이기 때문이에요. 자, 따라서 우리 네이버 주주님들께서는 지금 오랫동안 네이버가 그렇다 할 상승을 보여주지 않았는데, 자, 2026년에는 반드시 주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 명확한 추세 라인, 이 명확한 추세를 이탈했다가 다시 한번 올린다는 것은 페이크를 한번 주고 다시 한번 주가를 상승시키는 패턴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이제부터는 엉덩이를 무겁게 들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네이버 주가의 1차 목표가 우리가 어디에서 설정해야 되냐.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저한테 체크라고 딱 두 글자 문자만 보내주시면, 자, 네이버 주가 상승했을 때 우리 주주님들께서 1차적으로 매도할 수 있는 명확한 가격대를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릴 겁니다. 자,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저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100% 무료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고, 자, 이제는 명확한 패턴이 나와줬기 때문에 주주님들께서 이제는 상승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 주주님들께서는 2026년 반드시 이 테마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어서 2025년도에는 로봇 테마가 상승을 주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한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정부에서 2024년 1월에 자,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로봇 산업에 대한 정책을 발표하면서 자, 로봇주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자, 2025년에 상승을 주도하면서 자, 3배에서 5배, 자, 정말 많이 올라간 종목들은 10배에서 20배까지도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로보티즈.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잘 아시는 로보티즈는 저점 대비 무려 2000%가 상승했습니다. 자, 무려 20배가 상승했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아시다시피 로보티즈는 LG전자와 협업하면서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어서 원익홀딩스입니다. 자, 원익홀딩스 또한 저점 대비 2600%, 자, 무려 26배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또한 삼성전자와 협력을 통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로봇 테마가 2025년에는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전체 로봇주들이 이렇게 상승한 것은 아닙니다. 자, 우리가 옥석을 가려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로보티즈와 원익홀딩스는 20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지만 다른 로봇주들은 3배에서 4배 정도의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옥석을 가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2026년에는 AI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반도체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로봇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자, 먼저 뉴스 속보를 보시면, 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우주 패권을 다시 한번 재시동한다. 자, 그동안 로봇 산업에 침체돼 있었던 우주 산업에 다시 한번 패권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2026년에 주목해야 되는 테마는 바로 우주항공입니다. 이 우주 산업에 우리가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되는 테마입니다. 자, 속보를 보겠습니다. 자, 새해 첫날부터 자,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우주 산업을 협력해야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리 주주님들께서 감이 오실 겁니다. 자, 방금 전에 2024년 1월 16일에 로봇 산업 육성을 위한 청사진이 나오면서 자, 로봇주들이 20배까지 상승하는 그야말로 로봇 전성시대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현재 미국에서는 우주산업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면서 우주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또한 트럼프 행정부의 강력한 우주 정책과 스페이스X 2026년 상장 IPO 계획 소식에 힘입어서 우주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2024년에는 정부의 3조 원 투자가 로봇주들의 대세 시작이었다면 2026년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이 말하는 우주산업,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우주산업에 주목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자, 현재 차트를 보시면 이전에 고점 매물대를 돌파했고, 자, 이동평균선 또한 정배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OBV를 보시면 OBV는 자, 세력들의 매집도를 나타내는 것인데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이 점점 쌓여가고 있습니다. 즉 한마디로 역대급으로 매집이 들어왔고, 현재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 자, 개인들은 대거 물량이 손절이 나오고 있지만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전부 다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을 반드시 우리 주주님들께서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제 막 고개를 들기 시작했고, 자, 주도 세력들의 매집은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2026년 1월 역사는 소름 돋게도 똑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새해 첫날부터 들려온 이 뉴스들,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 두 정상이 만나서 그들이 입을 모아서 협력해야 된다고 말한 분야가 어디입니까? 바로 우주산업입니다. 자, 2024년 정부의 3조 원 투자가 로봇 대세의 시작이었다면 2026년 두 정상의 만남은 우주항공 대폭발의 명백한 시그널입니다. 현재 글로벌 메이저들의 자금이 흐르는 곳, 그곳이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우주산업입니다. 자, 그리고 이 기업은 이미 스페이스X와 협업 중에 있고 반도체, 로봇, AI까지 핵심 산업 분야를 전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만큼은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2025년 로봇주들은 우리가 그 시그널을 놓쳤다면, 자, 2026년 자, 우주항공만큼은 반드시 꼭 잡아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반드시 잡아가실 수 있도록 이 종목을 우리 주주님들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010-2175-3662 번호로 우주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자, 순차적으로 제가 답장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문자로 답장을 드리는 이유는 제 방송을 하루에 1000명에서 많게는 3000명이 보시는데 제가 이걸 방송에서 공개해버리면 가치가 없어집니다. 자, 저도 귀찮고 우리 주주님들도 귀찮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주주님들께서 자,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저한테 딱 우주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2026년 자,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를 따뜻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자, 우주산업 테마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만큼은 반드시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문자 보내주셔서 먼저 기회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줄기차게 외치던 집무실을 용산이 아닌 세종시로 옮기겠다. 자, 이제는 그 말이 공약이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자, 세종시는 이미 반응을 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우리가 어떤 섹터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건설주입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보면 알게 되는데요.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을 때마다 부동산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랐습니다. 그때마다 건설주는 말도 안 되는 급등 랠리를 펼쳤고요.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부동산의 주가가 오르게 되면 집을 누가 짓죠? 건설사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재명 수혜 건설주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세종시 이전이 확실시 되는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타자를 보시면, 자, 상지건설이 있었죠. 상지건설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11연상이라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이제 상지건설 차트인데요. 자, 지난 과거에 자, 무려 11연상을 보여줬는데 이건 그냥 차트가 아니라 로켓 발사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시세가 시작되면 세력들은 이유도 설명도 없이 그냥 들어올립니다. 이제 보통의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이유를 찾게 되죠.
이유를 찾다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될 때, 자, 그때에서 이유를 찾지 않고 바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진입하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없겠죠. 리스크도 관리도 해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똑같은 흐름을 따라갈 다음 건설주를 찾는 것이 핵심이죠. 상지건설처럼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갈 종목, 그걸 찾는 게 바로 저의 몫이겠죠. 자, 현재 제가 정리한 이재명 대통령 세종시 관련 건설주 리스트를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세종시 관련 건설주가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 종목들 외에도 50개 이상 종목이 더 있는데요. 사실 모든 종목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중에서 옥석을 가려야겠죠. 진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온 종목을 이제 찾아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외국인 세력들이 이제 냄새를 맡고 지금 매집하는 종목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자, 개인들의 물량은 털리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 세력들이 그 물량을 다 싹 다 받아먹고 있는 이 종목. 현재 1대1의 비율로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보시면은 지금 이 상승 이후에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제 월봉의 차트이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싹쓸이하고 있는 종목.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4배에서 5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엄청난 매집 이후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상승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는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이 바닥에서 우리가 같이 세력들과 매집을 하면서 이제 나오는 이 상승분을 우리가 전부 먹어야 됩니다. 자, 앞으로 최소 4배에서 5배 이상 날아갈 수 있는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100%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으셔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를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